저 여자 때문이야. 죽은 그가 남긴 마지막 분노, 왜 지워졌나? 유서의 진실. 헬스 유튜버이자 사업가로 이름을 날리던 김웅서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은 단순한 사고사로 치부될 수 없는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남아있다. 한때 뜨거운 열풍을 일으키며 건강과 피트니스의 아이콘으로 추앙받던 그였지만 마지막 순간에 남긴 유서와 그 뒤를 잇는 소름끼치는 진실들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궁금증과 충격을 자아내고 있다. 지난 이월 김웅서 씨는 평소와 다름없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의 모습을 공유하던 중 어느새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으로 세상을 떠났다. 사망 당일 오후 그를 처음 발견한 이는 전동거녀 홍주영 씨였다. 홍 씨는 초기 부고에서 사고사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그의 죽음을 알렸지만 이내 사건의 진실은 점점 더 불분명해졌다. 밤 열두 시 김웅서 씨의 유튜브 채널에는 그의 손으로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 유서가 게재되었다. 유서의 문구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 큰 규모의 사기를 쳤던 김호호 씨. 죽어서도 당신을 원망하고 저주할 것입니다. 라는 문장은 단순한 자살 고백을 넘어 누군가를 향한 분노와 복수의 감정을 여실히 드러냈다. 그러나 이 유서가 온라인에 공개된 지 불과 사 분 만에 갑자기 삭제되면서 사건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다. 유서가 삭제된 후 사건 현장은 순식간에 소문과 추측으로 뒤덮였다. 가족들과 지인들은 당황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고 언론과 에스엔에스에서는 왜 유서를 지운 것인가? 그 유서에 적힌 김호호는 과연 누구인가? 라는 의문이 쏟아졌다. 특히 김웅서 씨의 가족은 그가 남긴 천칠백여 건의 통화녹음 파일을 보관하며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다. 그중 사백삼십여 건의 통화녹음은 김웅서 씨와 홍주영 씨 사이의 대화를 담고 있었으며 녹음 속에서 드러난 갈등과 고통의 목소리는 사건의 전말을 더욱 극적으로 부각시켰다. 사건의 전개는 마치 한 편의 스릴러 영화와도 같았다. 장례식 당일 김웅서 씨의 가족이 도착했을 때 그들은 예상치 못한 장면에 마주쳤다. 바로 전 동거녀 홍주영 씨가 상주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더욱 놀라운 것은 유서에 언급된 김호이라는 인물이 바로 홍 씨의 요청으로 상주복을 입은 채 나타났다는 점이다. 가족들은 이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고 결국 한바탕 소동 끝에 두 사람은 장례식장을 떠나게 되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겉보기에는 단순한 사고사로 보일 수 있으나 그 이면에는 복잡한 인간관계와 감춰진 진실들이 얽혀있다라고 입을 모은다. 특히 김웅서 씨가 남긴 유서에는 극한의 절망과 분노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으며 그가 실제로 겪은 심리적 고통과 배신감이 그대로 드러난 것으로 보인다. 이에 한 심리 전문가는 죽음의 순간에 이르러야 비로소 모든 감정이 터져 나오는데 이는 단순한 자살이 아닌 누군가에 대한 최후의 반항이라고 분석한다. 또한 통화녹음 파일 분석 결과 김웅서 씨와 홍주영 씨 사이에는 평소에도 잦은 다툼과 의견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다. 녹음 속에서 김웅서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저 여자 때문이야 라는 강렬한 어조로 자신의 분노를 토로했으며 이는 그가 평생 감추어온 비밀과 상처가 극에 달했음을 암시한다. 반면 홍주영 씨는 내가 도와주려고 했는데 결국은 어쩔 수 없었다라는 탄식 섞인 목소리를 내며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을 드러냈다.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 또한 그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며 당시의 공포와 혼란을 생생하게 회상했다. 장례식장 내부는 무거운 침묵과 함께 긴장감이 감돌았고 가족과 친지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무언의 질문을 던졌다고 한다. 현장은 곧바로 경찰과 검찰의 조사 대상이 되었으며 사건의 전말과 유서 삭제의 배후에 있는 숨은 진실을 파헤치기 위한 수사가 진행 중이다. 김웅서 씨의 사망 원인이 단순한 사고사가 아니라면 그가 남긴 유서는 단순한 자살 선언문이 아니라 한 인간의 고뇌와 배신, 그리고 복수를 향한 절규였다는 의혹이 커지고 있다. 경찰은 현재 유서 삭제에 관여한 인물과 그 배후의 인맥을 집중 조사하고 있으며 앞으로 공개될 녹음 파일과 증거들이 이 사건의 진실을 더욱 명확히 밝혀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이 아니라 현대사회의 어두운 면과 인간 심리의 극한 상황을 그대로 반영한 충격적인 사례로 남을 전망이다. 누구도 상상치 못한 배신과 분노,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을 것이며 김웅서 씨가 마지막으로 남긴 한 줄의 유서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사건의 모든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이 미스터리한 사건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 각도에서 재조명될 것으로 보인다. 진실을 밝히려는 노력과 함께 이번 사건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경종과 경각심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이상으로 저 여자 때문이야 죽은 그가 남긴 마지막 분노, 왜 지워졌나? 유서의 진실에 관한 심층 분석을 마칩니다.
국제 미디어는 이번 사건에 대해 극적인 반응과 함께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다. 세계 각국의 주요 언론사들은 단순한 개인 비극을 넘어 현대사회의 복잡한 인간 심리와 권력 관계가 뒤엉킨 충격적인 사건임을 강조하며 깊은 우려를 표명했다. 미국의 한 주요 뉴스 매체는 헬스 유튜버의 죽음과 유서 삭제 사건은 단순한 사고사가 아니라 인간 내면의 어둠과 배신의 치명적 조각들이 얽힌 드라마틱한 사건이라고 보도하며 이런 사건이 세계 곳곳에서 점점 더 빈번하게 발생하는 현대 사회의 부패와 불안을 반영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한 유럽의 신문 역시 충격적인 통화녹음과 불가사의한 유서의 삭제, 그리고 전동건의 역할은 그야말로 한편의 스릴러 영화와 같다며 이 사건을 계기로 사회 전반에 걸친 신뢰의 위기가 촉발될 수 있음을 경고한다고 전했다. 또한 아시아 지역의 주요 방송국에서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종이라며 유명 인사의 갑작스런 죽음과 그 뒤를 잇는 미스터리한 사건들이 현대인의 불안감을 극대화시키고 있다고 보도하였다. 특히 국제 여론은 죽음과 분노, 그리고 배신의 이면에 숨겨진 진실이라는 표현을 통해 사건의 복잡성과 충격을 극적으로 묘사하며 이러한 사건들이 공공의 관심과 함께 깊은 반성과 대화를 불러일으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한편 중동 지역의 언론은 사건의 전말과 관련 증거들이 전 세계적으로 재조명되고 있으며 이는 정치적, 사회적 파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였다. 이들은 특히 사건에 얽힌 인물들의 과거와 현재의 행동 양식을 통해 현대 사회의 인간관계와 권력구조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이처럼 국제 미디어의 반응은 단순한 뉴스 보도를 넘어 이번 사건이 사회 전반에 미칠 영향을 심도 있게 탐구하며 숨겨진 진실에 대한 전 세계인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충격적이고 극적인 이 사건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국제사회의 뜨거운 논쟁거리로 남을 것으로 예상된다.